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되겠지. 11만. 일단 오늘도 한 22만 다이아 좀 준비해놨고요. 헬파이어 이제 1렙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찍으면은 스팅어가 바로 나옵니다. 자, 가보자. 슛! 90렙 됐고요. 90렙 되자마자 업적에서 요거를 줍니다. Complete. 헬파이어 강화 로그 데이터랑 MAU 스팅어 설계도. 나도 이제 드디어 따발총 쏜다, 씨. 그래서 제작 한번 해주고. 가자! 오! 이야, 스팅어. 카, 멋있다, 멋있어. 아, 근데 이거 세핑 뽑았는데 왜 이렇게 녹슨 거 같냐? 안 되겠다. 도색 가자, 여러분들. 요걸로 갑시다. 빨간색으로. 제가 또 빨간색 좋아하거든요. 자, 딱 해주고. 야, 너무 금방 죽으니까 미리 미리 뽑아놔. 자, 여러분들 이제 스팅어 보스전이니까 한번 뽑아볼게요. 타보자. 오, 슈. 큼직큼직하다. 야, 좋네. 매트릭스 3에서 나오는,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두두두두두두두. 미니건으로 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데미지 봐봐. 우두두두두두두. 와, 벌써 죽었어. 일단은 스팅어는 뽑았고 스팅어 뽕맛 좀 봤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한번 가볼 건데 소환 포인트 3점이고 쭉 달려야 될 거예요. 아마 한 10만 다이아는 더 쓰지 않을까 싶은데. 나왔다 드디어. 야, 이제 나오네. 야, 영웅 한 마리 추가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이게 노란색 불이 나와야 돼. 광선이. 그렇지, 이렇게 노란색. 노란색이면 하나는 무조건 들어있어요. 슛! 줄 땐 줘야지 진짜. 자, 올라가 보자. 엘리베이터 올라가 보자. 뚫고. 아, 여기를 못 뚫어, 미치겠네. 오, 올라갔다. 오! 아, 오, 다시 올라간다. 아, 영웅이야? 아, 전설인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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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나이스, 나이스. 범블비다. 범블비 에디션. 나이스. 자, 일단 중간 점검 좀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다 달았고요. 예, 이제 또다시 600포인트를 또 가야 돼. 다이아 좀 모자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합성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7번 되네요. 7번. 바로 확인 갑니다. 영웅 좀 떠줘야 돼. 오늘 장판 좀 많이 깔아야 돼.
뿅. 가자. 제발. 제발. 자, 오, 일단은 첫 번째 직두발이 꽂혔어요. 자, 일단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아, 좋아. 오, 두 마리째 개꿀. 7개에서 두 마리 뽑았다? 개꿀이죠. 여러분들 대박 났네요. 올 미보유. 자, 일단 나머지 요 600포인트만 더 쌓으면은 전설 바이오슈트 소환권이 나옵니다. 천장으로. 여기까지만 일단 받아보자. 어? 어! 어! 야! 아이씨. 와, 여러분들, 아니 자연빵 나오네. 아, 근데 테크니션이야. 이거 제법 돌려야 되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천장이 완료가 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추가로 한 23만 다이아쯤 든 것 같네요. 이 정도 들어가지고 전설 생꼽 하나랑 천장 하나까지 두 마리를 가져올 수 있었다. 그죠? 자, 일단은 요것도 한번 뽑아볼게요. Let's go. 여기도 올라가는 게 맛있어. 우리가 전설이란 전설이다 라고 결과를 이미 알고 있지만 요거 노란색까지 올라가는 거 맛있습니다. 잠깐 보고 좀 진행할게요. 아, 난 이상하게 커서랑 서커랑 자꾸 헷갈려. 영어가 참 어려워. 쭉 올라가잖아. 그렇지. 아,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꼭대기가 또 따로 있었네요. 아, 아이씨. 지금 필요한 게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관전 포인트 잡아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데리버 블라스터 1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그대로 나와주면 바로 2튠 받고 끝낼 거예요. 그리고 차선책으로는 1tier 애들이 나오면 더 좋아요. 왜냐면 지금 퍼니셔를 2달 가까이 하고 있어서 솔직히 재미없거든. 이제 좀 질렸어. 퍼니셔가. 다른 거 좀 해보고 싶어. 자, 첫 번째 전설 제포 가보겠습니다. 두 번은 안 가요. 슛! 제발. 제발. 1tier 한 번만. 와, 진짜 저번에 제법 개그치 했는데 이거 이번엔 줘야 돼. 1tier. 제발. 제발 1tier. 카!
얘는 뭐 어쩔 수 없이 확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보눔 타일런트, 이 친구 한 번만 더 해볼 수 있거든요. 자, 가보자. 제발 나도 딴 거 좀 해보자. 아니면 그냥 데리버 블래스터 줘. 그냥 2tier 퍼니셔 2튠 찍어버리게. 어? 테토 어쌔신 다시 나와도 되고. 왜냐면 2튠 가능해 그러면. 오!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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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데리버 블래스터! 미쳤다. <laughs> 씨, 이 확률을 뚫어버리네. <laughs> 자, 일단은 영웅부터 모두 확정할게요. 여기서 바로 모두 확정. 데리버 블래스터 또, 아, 물론 2tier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신화를 가기 위해서 결국 2tier든 3tier든 1tier든 다 2튜닝을 해야 되거든. 자, 그럼 바로 2튜닝식 가겠습니다. 오, 히어로 포즈. 오. 야, 이건 언제 봐도 멋있어. 와, 투력 1400 올라갔어. 11만 900. 또 이제 튜닝 컬렉이 맛있거든요. 무기 공격력 14에다가 극대화 공격정 24까지. 아, 잘 풀린다, 잘 풀려. 또 RF. 역시 우리 넷마블 간마블 게임. 지금 얘 옵션이요, 힘이 71입니다. 손재주 73에다가 이게 1튠보다 좋죠. 차이가 힘도 2나도 높고 손재주는 뭐 거의 8 높고 정신 넘어가고 활력 8 높고 지능 12 높고 민첩 8 높습니다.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 야, 11만 달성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스팅어까지 뽑고 11만 투력까지 달성. 스팅어 한번 타보자. 또 마지막으로 사냥 또 한번 돌려야지 스팅어로. 와, 마. 오. <laughs> 와, 목 잡는 거 진짜 또라이급이다. 와, 와, 여기 다 죽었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날레. 슛! 부시! 오. 근데 범위가 너무 짧다. 여기까지 마무리. 오늘 뽑기랑 스팅어랑 그냥 아주 맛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11만인데 다음에는 또 12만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죠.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마무리.